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최근 밸류업 프로그램이 이슈화가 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주가 부양책 연장선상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미 그 작년 연말서부터 공매도 금지라든가 양도세, 금투세 완화 등 다양한 어떤 그 부양책들이 발표가 됐지만 범위 자체가 상당히 컸습니다. 범위 자체가 크기 때문에 실제 시장을 우상향 쪽으로 크게 움직이지는 못했다, 이런 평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요. 반면에 이번 이제 밸류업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타겟 자체가 명확하죠. 저 PBR은 타겟이 명확하고 또 이제 협소하기 때문에 시장에서 이제 나름 의미 있게 반응하는 것 같은데요. 자, 일시적인 어떤 그 유행이라기보다는 커다란, 거대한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커다란 어떤 시장의 흐름이다, 이런 차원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한국전력을 분석을 해보겠는데요. 지난 한 2주 전에도 한국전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 외에 밸류업 관련주들 한 4종목 정도를 오늘 그 방송을 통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미국 국채 10년 만기 국채가 되겠습니다. 일단 그 밸류업 관련주들은 고금리 하에서 유리한 환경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고금리가 되게 되면 나머지 고금리에 취약한 성장주도 아무래도 이제 소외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 자, 미국 이제 10년 만기 채권을 보게 되면 작년 말에 일단 그 4%대를 깨고 내려왔다가 다시 또 이제 그 작년 말 이후서부터 이제 그 상승 추세를 보이고 일시적으로 또 이제 1월 초에 빠졌다가 다시 2월서부터 금리가 이제 상승으로 반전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상황으로 봐서 이제 미국 연준에서 대략 지금 이제 한 5월 정도에서 이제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높다고 그러는데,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한다 하더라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인하 가능성은 대단히 낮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미국하고 우리하고 이제 기준금리 차가 이제 2%가 되죠. 즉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제 금리를 계속해서 올릴 때 우리는 금리 인상을 못했던 거죠. 금리 인상을 할 때 못했기 때문에 인하 가능성은 상당히 낮습니다. 물론 이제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금리 인하 기대감은 이제 반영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미국이 금리 인하를 단행되기 전까지는 이런 그 밸류업 그 수혜주들이죠. 밸류업 관련주들, 저 PBR 관련주가 되겠죠. 저 PBR 관련주들은 계속해서 우상향 흐름은 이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여하튼간에 이제 그 밸류업 관련주들은 고금리 환경에서 상당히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하면 이제 머니투데이 2월 6일자 기사가 되겠습니다. 불법 공매도 근절, 기업 밸류업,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총력. 잠시 후에도 보겠지만 우리나라 지금 이제 코스피 기준으로만 봤을 때 PBR이 이제 0.9배, 0.93배, 4배 정도가 되는데요. 우리가 굳이 선진국을 제외하고 태국이라든가 말레이시아, 인도 같은 경우도 1.5배가 넘습니다. 인도 같은 경우는 2.0배가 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들 우리보다 한 수 아래라고 생각, 경제 규모도 그렇고 경쟁력도 그렇고 한 수 아래, 한 수 아래, 뭐 두 수 아래라고 생각하는 그런 나라들보다 우리가 사실 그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 저평가돼 있다는 것은 이제 반대로 인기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금융위원회에서 공정하고 투명한 시장 질서를 확립하고 국내외 투자자들의 자본시장 접근성을 제고, 주식을 이제 많이 사게 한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주주가치 존중 문화의 확산이라고 보는데, 다소 좀 이제 피상적인 것 같지만 특히 세 번째 주주가치 존중 문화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같은 경우는 사실 경영 투명성이 이제 그 글로벌 주요 국가 대비해서 많이 떨어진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분식회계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이 또 여전히 많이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당입니다. 배당 성향 혹은 이제 주주 환원율이라는데 역시 이제 경쟁국 대비해서 상당히 낮은 게 일반적입니다. 물론 우리나라의 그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 남북 분단에 대한 지정학적 그 불확실성이 있지만 그거를 감안한다 하더라도 주주가치 존중 혹은 이제 주주가치 제고 부분이 해소가 된다면 충분히 뭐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비슷한 내용입니다. 아시아경제 이제 2월 6일자 기사가 되겠는데, 한국 증시 저평가 오명 벗을까, 금융당국 정책 추진. 이게 바로 이제 밸류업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3년도 말 기준 국내 증시 주가 순자산 비율 PBR이죠. 1.05배. 코스닥을 빼고 이제 코스피만 놓고 보면 0.95배라는 거죠. 1배 미만. 1배 미만이라는 것은 청산 가치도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선진국이 이제 그 3.1배, 그 다음에 신흥국이 1.6배에도 이제 못 미치는 수준이고, 일본과 대만 사례만 봐도 각각 일본이 1.4배, 그 다음에 대만이 2.4배. 대만이 좀 주가가 많이 올랐죠. 2.4배입니다. 그러니까 대만에 비해서 우리가 그 반도 안 되게 지금 저평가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측에 보시면 이제 그 한국이 지금 PBR이 0.9배입니다. 그 다음에 미국이 4.2배. 미국은 이제 뭐 글로벌 절대 1위 국가이기 때문에 뭐 4배 정도, 그러니까 청산가치 대비 4배 정도 더 할증을 받아도 문제가 없, 프리미엄을 받아도 문제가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본도 상대적으로 지금 저평가 국가, 1.4배인데도 저평가 국가라는 얘기 많이 하는데, 일본이 우리 증시가 상당 부분 소외되는 구간에 일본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영국이 1.7배, 프랑스가 2.0배, 중국이 1.4배. 중국이 사실 그 상당히 불확실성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가가 또 굉장히 많이 빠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4배입니다. 대만이 2.2배, 인도가, 요거는 이제 2023년 5월 3일 기준입니다. 위에 부분은 이제 2023년도 말 기준이라고 말씀드렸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도가 3.2배, 브라질이 1.5배, 태국이 1.9배입니다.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도 이 정도 수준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만큼 한국 증시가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고, 우리가 지정학적인 어떤 그 리스크, 북핵 리스크라고 하고 우리가 남북 분단 리스크라고 그러는데, 그거를 제외하고 주주가치, 주주가치 중에서 이제 경영 투명성이라든가 혹은 이제 그 주주 환원율, 배당률이, 배당 성향이라고 하죠. 정확히 얘기하면 그런 것들만 어떤 그 선진국 수준으로 현실화가 된다 하더라도 충분히 주가가 이제 그 점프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하면은 제 얼마 전에 이제 저희가 또 회원분들께 이제 소개를 추천해줬던 종목입니다. 네 종목인데요. 한국전력을 이제 빼고 좌상단이 삼성물산입니다. 삼성물산, 그 다음에 우상단이 하나금융지주, 좌하단이 이제 롯데지주, 그 다음에 우하단은 YG원이에요. YG원이라고 이게 절삭공구 생산업체인데, 절삭공구 드릴 같은 절삭공구 생산업체인데 제품의 어떤 그 경쟁력은 뭐 세계 최고 수준이고요. 그 YG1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 그 워런 버핏 아시죠? 워런 버핏의 회사가 이제 벅셔 해서웨이입니다. 벅셔 해서웨이가 일대 주로 있는 IMC라는 데가 있어요. 이스라엘 IMC인데 그것도 이제 절삭공구를 만드는 업체인데 그 회사가 지금 YG1의 2대 주주입니다. 2대 주주. 뭐 하여튼 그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제품 경쟁력은 뭐 세계 최고 수준이라 봐야 될 것 같고, 실적도 탄탄하고 실적과 펀더멘탈이 탄탄하고 PBR이 0.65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그 저 PBR 중에서 대형주하고 이제 업종 대표주들 주로 이제 그 전개가 되고 있는데, 이 매기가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게 일시적 유행이라면 사실 그 중소기업으로 전이가 안 될 텐데, 이 트렌드 밸류업 프로그램이 만약에 이게 일정한 시장의 흐름이다라면은 이제 중소형주 쪽으로도 전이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삼성물산이 이제 저희 그 회원분들께 이제 소개한 바와 같이 삼성물산이 이제 밸류업 프로그램의 가장 수혜주로 봐야 될 거예요. 일찌감치 자사주 중에서 13%, 보통 주만에서 13%, 13%니까 2470만 주더라고요. 이걸 이제 5년 내에 다 소각한다고 그래요. 지금 애플 주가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우상향 흐름을 보고 있는 것은, 애플이 잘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애플이 이제 그 돈을 이제 많이 벌잖아요. 그러면 자사주를 매입해서 자사주를 계속해서 시스템적으로 소각하는 거예요. 그래 자사주를 소각하게 되면 EPS가 증가할 수밖에 없죠. EPS가 증가하면 주가가 당연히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삼성물산이 일단 그 삼성물산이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일단 가장 먼저 뭐 선두 기업이 아닌가, 자, 이렇게 보시고 있습니다. 그 배당 같은 경우도 올해 이제 2,550억을 한다고 그래요. 친주주 환원 정책의 하여튼 뭐 선봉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PBR이 0.7배입니다. 청산가치 PBR 1배 대비해서 이제 30%가 지금 디스카운트 돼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다음에 우상단이 이제 하나금융지주인데요. 하나금융지주를 보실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 월봉, 장기 월봉을 보셔야 돼요. 장기 월봉 보시게 되면 지금 역사적 신고가, <clears throat> 신고가를 이제 돌파하는 구간입니다. 금융주 전반에, 뭐 증권, 금융주 전반이죠. 은행도 그렇고 보험도 그렇고, 보험도 그렇고 전형적인 PBR, 저 PBR 관련주입니다. PBR이 0.4배고요. 하나금융지주 역시 적극적으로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을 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주주 환원율을 보니까 2020년, 2022년도에 27%인데 올해 2023년도 같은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27%에서 33%니까 주주 환원율도 굉장히 증가했죠. 이게 바로 이제 배당 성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좌하단이 롯데지주입니다. 롯데지주 PBR이 0.3배, 그러니까 청산가치 대비해서 70%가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거, 70% 이제 디스카운트 과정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롯데지주는 이제 재밌는 게 뭐냐면 자사주 비중이 32.5%예요. 지분율을 보게 되면 자사주 비중이 32.5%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사주 매각 그 범위가 그 사이즈가 제일 크다고 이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최근에 이제 부실 자회사들, 롯데지주가 지금 뭐 녹록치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부실 자회사들을 이제 매각하고 또 구조조정을 통해서 그것도 일종의 어떤 turnaround 관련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YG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배당도 좋습니다. 배당 성향도 괜찮고요. 여하튼간에 절삭 공구 관련해서 글로벌 최고의 어떤 기술을 갖고 있고요. 그 워런 버핏의 회사죠. 워런 버핏 소유의 어떤 벅셔 해스웨이가 이스라엘의 그 IMC 회사라는 역시 그 절삭 공구 업체인데 IMC 회사의 이제 대주주인데 그 IMC가 YG1의 이제 2대 주주입니다. 2대 주주. 얼마 전에 이제 3자 배정 유상증자를 한다는데 보통 이제 3자 배정 유상증자를 받게 되면은 받는 입장이죠. IMC 입장에서는 좀 세일해서 받는 게 일반적인데 주당 6,500원에 받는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도 그 나라의 주가가 상당히 이제 크게 반응했는데 지금 주가는 이제 뭐 장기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보시는 거지 일봉 차트가 되겠고요. 하여튼 그 월봉 차트를 보게 되면 뭐 절대 바닥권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뭐 계속해서 세계 1등 기업이니까 뭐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 나간다면 뭐 충분히 우리가 승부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가운데 보시면 이제 밸류업 관련주 주도주 논리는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이 됩니다. 첫 번째 이제 고금리, 앞서 이제 말씀드렸죠. 고금리 하에서는 굉장히, 굉장히 유리하죠. 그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 이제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제 끝날지 몰라요. 하여튼 그 트럼프가 되면 뭐 종결이 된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여하튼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고 또 이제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이 있는데 이게 지금 그 전 세계가 이제 살기가 어렵다 보니까 계속해서 극우화가 됐기 때문에 분쟁이 사실 그 분쟁이 좀 많이 분쟁이 있다는 걱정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또 그런 가운데서 자사주라는 것은 아니 가치주라는 것은 어떤 그 뭐라 할까요? 어떤 상당 부분 회피처가 될 수도 있죠. 투자처도 될 수 있겠지만 그런 불확실성들을 피할 수 있는 좋은 어떤 회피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플러스에서 하나를 더 든다면 일본 같은 경우가 작년에 이제 그 밸류업 프로그램이 가동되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일본이 먼저 동일한 글로벌 어떤 대외 환경은 동일한 그런 상황 하에서 일본이 먼저 성공했기 때문에 우리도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밸류업 관련주도 주도주 논리 세 가지를 요약한다면 이제 고금리 하에서, 두 번째는 이제 글로벌 불확실성이 이제 확대되는 상황에서 자꾸 투자를 안전처로 가다 보면 이런 저 PBR 가치주 쪽으로 이제 매기가 확산이 될 것이고, 세 번째는 일본이 이미 작년서부터 밸류업 프로그램이 작동이 되면서 상당 부분 일본 주가는 굉장히 많이 올랐죠. 상당 부분 주가가 많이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려 하면 제가 2주 전에 이제 한국전력 방송했던 내용은 썸네일입니다. 뭐 필승 전략, 수급도 굉장히 좋고 실적도 이제 8년 조정에서 이제 9년 만에 실적이 흑자 turnaround 되는 상황이죠. 차트 완성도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8년간 조정에서 벗어날 것이다라는 내용으로 방송한 바가 있습니다. 뭐 당시 참고했던 자료가 되겠는데, 이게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연봉 차트입니다. 연봉 차트 2015년서부터 현재까지 연봉 차트가 되겠는데, 지금 이제 2016년도, 2017년도까지 흑자가 나왔죠. 2017년도 이제 단위는 조원입니다. 그러니까 2015년도에 11조, 2016년도에 12조, 그 다음에 2017년도에 이제 4조 9조 흑자에서, 그 다음에 2018년도부터 이제 적자가 계속해서 전개가 됐어요. 적자가 계속 전개가 되고 8년째 주가가 빠지다가 지금 이제 9년 만에 흑자 전환과 함께 본격적인 어떤 실적 turnaround가 예상이 된다. 실적이 최악일 때가 2022년입니다. 32조였죠. 최악이었죠. 최악을 통과하고 그 여진으로 2023년도까지 빠졌다가 이제 2024년 올해서부터 지금 이제 최근 전망 보면 4조라기보다 2조대가 나왔습니다. 신영증권에서 2조대를 발표를 했는데 최소 2조 원에서 많게는 8조 원 정도 흑자 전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이제 도쿄전력 홀딩스가 되겠죠. 도쿄전력 그 10년 차트가 되겠는데요. 저점대가, 최저점대가 이제 사실 뭐 300달러가 좀, 죄송합니다. 300엔이 좀 안 됐었습니다. 300엔이 안 됐는데 300엔서 뭐 300엔, 200엔대 후반서부터 780원대, 780엔대까지 주가가 한 150% 정도 급등을 했습니다. 하여튼 그 value 프로그램 작동과 함께 뭐 올라갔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죠. 그래서 도쿄전력이 또 이렇게 150% 정도 올라갔다면 뭐 한국전력도 100%까지는 아니다 하더라도 최소한 뭐 50% 이상은 좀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살표 표시 지역이 제가 지금 이제 한국전력이 도쿄전력으로 따지면 대략 한 350엔 정도, 그 정도 가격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그 사이클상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전력이 단기적으로 좀 올랐지만 여전히 뭐 바닥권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이제 최근 이제 보고서가 되겠는데요. 자, 보고서 제목이 재밌습니다. 먼저로 도쿄전력이 시사하는 그림. 그러니까 도쿄전력이 이제 뭐 value 프로그램 자체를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국전력도 올라갈 것이다, 뭐 그런 얘기가 됐고, 작년 1월 1년 동안 수익률이 뭐 60% 정도라고 이제 그런 얘기가 돼 있고, 저 PBR 시정 조치 이후 가치주가 주목받는 구간에서 도쿄전력은 더욱 가파른 주가 상승을 시현했다. 실적도 개선되고 원전 모멘텀이 또 주목을 받았다. 우리나라도 원전 모멘텀이 충분히 있죠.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한국전력 그 예상 이제 영업이익 보시게 되면 앞서 이제 우리가 연봉을 통해서 이제 확인을 해봤는데요. 하여튼 2020년도 32조 최고 최악이었죠. 최악에서 2023년에 5조 적자, 올해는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한 8조 정도 흑자 전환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보고서가 되어 있고, 맨 오른쪽 보시게 되면 이제 PER가 4배, 4.2배, 그리고 PER는 사실 그 적자가 난 PER가 좀 없죠. 하여튼 근데 순이익이 이제 적자가 나면 이제 PER가 산출이 불가능하고, 불가능하고, 하여튼 올해 이제 8조 정도 기준으로 영업이익 8조 기준으로 이제 PER를 이제 환산해 보니까 한 4.2배, 4.2배면 이제 PER 중에서도 절대 저PER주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PBR이 0.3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한국전력이 제가 시가총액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한 12조 정도로 알고 있는데 12조, 13조 정도 되나요? 그렇게 이제 알고 있는데 뭐 10조라고 치죠. 10조 원짜리가 사실 그 한 70% 자기 청산 가치 대비해서 70% 저평가돼 있다는 것이죠. 그 절대 저평가라고 봐야 되죠. 물론 이제 PBR이 낮다는 것은 가치 대비는 저평가돼 있지만 그만큼 시장 내에서 인기가 없는데 이번 그 밸류업 프로그램과 함께 인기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뭐 만들어진다 뭐 이런 표현을 써야 되나요? 자, 우리 그 경제학자 중에서 애덤 스미스와 쌍벽을 이루는 경제학자가 이제 케인즈입니다. 케인즈, 존 메이나드 케인즈죠. 케인즈는 주식 투자는 미인 선발대회에 같다고 그랬어요. 미인이란 게 뭡니까? 미인의 기준, 인기가 많은 사람이죠. 인기가 많은 사람이 인기인데, 예, 미인이라고 보는데, 그 한국전력이 그동안 이제 그 미인이 아니었다면 이제는 서서히 이제 미인으로 시장 내에서 좀 부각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서 봤던 이제 그 보고서가 메리츠증권 보고서네요. 메리츠증권에서는 이제 그 제가 지금 보고서 한 10개 정도가 되는데 지금 이제 그 수치를 제가 표시했죠. 이 수치가 뭐냐면 영업이익입니다. 그래서 메리츠증권에서는 올해 예상 영업이익 이제 8조 2천억 정도, 신영증권에서 2조 8천억으로 제일 낮게 잡았고 있어요. 이베스트증권에서 5.5조, KB증권에서는 7.5조, 하나투자증권에서는 8.8조, 메리츠에서는 뭐 동일하고, 그다음에 NH증권에서 8.7조, 그다음에 신영증권에서 전에는 6조 9천억인데 6조 9천에서 2조 8천으로 줄었는데, 제가 왜 이거를 증권회사 전망치를 보이냐면 우리가 뭐 현대투자연구소 사이즈로 사실 그 올해 한국전력의 실적을 추론한다는 게 쉽지가 않죠. 그나마 이제 그 사실 증권사 애널리스트는 많은 데이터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데이터들의 변화, 이 예상 영업이 증가하는 추세냐 감소하는 추세, 이걸 계속해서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전망치를 우리가 제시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낮게는 지금 2조대에서 많게는 8조대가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구동성으로 하여튼 그 중요한 것은 본질은 뭐냐면 한국전력이 올해는 뭐 흑자 전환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또 첨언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제 그 4월 10일 날이 이제 그 총선이 되겠죠. 총선 이후에는 전기료가 인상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럼 뭐 인상이 되면은 이제 그 한국전력 보유하고 계신 분께서는 이제 보너스로 생각, 인상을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총선이 지나면 인상할 가능성도 뭐 충분히 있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이제 일봉 차트를 보고 계시는데, 일봉 차트 보면 이제 그 맨 위가 봉 차트고 바로 아래가 외국인이고 외국인 수급이고 맨 아래가 기관 수급인데요. 기관이 이제 그 7월 초서부터 그동안에 계속해서 순매도를 보이다가 11월 초죠. 작년 11월 초서부터 계속해서 순매수 전환을 보이고 있고, 외국인들도 일시적으로 지금 그 일시적으로 1월 달에 1월 한 중순 이후에 일시적으로 매도를 했지만 다시 또 순매수로 전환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한국전력은 지금 이제 외국인 혹은 이제 기관 순매수도 수급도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저희가 이제 그 밸류업 관련주들 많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혼자 그 관심 있는 분들 혼자 매매하는 것보다 같이 이제 공유하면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니겠냐 하시고요. 자, 아울러서 이제 저희 현대투자연구소 회원 모집 관련해서 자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뭐 1년에 뭐 500만 원인데 하여튼 좀 뭐 하여튼 그 약간 그 망설이신 분이라면 일단 3개월 정도 일단 해보시고 3개월 해봤더니 뭐 효과가 있더라라면 이제 같이 또 소급 적용해서 1년 또 연장을 해드립니다. 추가 부분만 이제 납부하시게 되면, 입금하시게 되면 추가 연장을 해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여하튼 간에 이제 입금하시면 입금자 성명과 보유 종목을 보내시면 제가 이제 보유 종목을 이제 분석을 해서 그다음에 이제 전화를 드려서 투자 성향이라든가 이런 걸 좀 확인해 봐야 되겠죠. 제가 이제 한번 알아보고 상의해서 주식을 잘 하신 분들은 한 3종목 정도, 초보자분들은 한 4종목, 4종목, 5종목 정도 좋습니다. 그 정도로 최적의 어떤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또 다음 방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